뭘 새 거라서 이게 안 열려.
어메, <laughs> 너 왜 귀 긁고 냄새 맡아?
이거 새로 나온 게 있나? 아니 냉장고 문이
어? 귀에서 냄새나? 엄마가 어제 샤워시켜주고 귀 청소해주고 다 해줬는데?
너무 너무 낮춰놨구나 온도를.
응? 왜 귀 긁고 냄새 맡아? 이상한 냄새 나요?
아우.
아닐 텐데. 엄마가 샤워시켜줬는데 귀 청소도 해주는데.
사장님
아니야.
이거 새 냉장고인데 이런 거 나와요?
아니야.
새 냉장고인데.
아이고 이뻐. 아 이뻐. 애기도 같이 TV 봐요. TV 봐요. 아기씨. 아 이쁘다.
냉동실 안에서 설명서가 그대로 있어.
애기 손.
아이고 정말.
손.
설명서?
옳지. 아우 착해. 이쪽 손.
설명서도 안 들어있어.
손. 아 여기 말고요. 반가워요.
대박.
코. 옳지. 아 똑똑해.
최고다 최고.
똑똑해.
냉장고 놔두고
천재. 천재 아기 강아지.
거야 안에.
천재 강아지. 아기 강아지야.
최소한 칸만 이 단이 있으면 단을 설치할 생각은 해야지.
사랑해요.
그렇지요? 예, 죄송합니다.
뭐해? 어, 왜 그래? 어, 깜짝이야.
집에서 고민은 해봐요, 음식 갖고. 예, 많이 해봤. 어떻게 하면은 손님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해봐요.
왜 그래요? 어머! 어머?
예, 맞습니다.
얘가 왜 이래?
그러면 타코야키 집이 맛이 있으면 무조건 손님 올까요?
너 왜 소리 질러? 왜 소리 질러?
뭘까요? 일단 청결도 중요하고.
어우, 깜짝이야.
손님이 여기 맛있는 올라가 보질 않는데 청결을 어떻게 알아요?
어머?
방역 마스크 안 갖고 왔어요? 네. 설마 손님들 앞에서 까만 마스크 쓰고 장사하는 건 아니지?
왜 그래?
장사해?
어? 사춘기야? 너 개춘기야? 왜 소리 질러? 엄마한테?
그거 아니야. 손님 앞에서 까만 마스크 쓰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이거 보기 되게 흉해. 본인은 멋있어 보일지 몰라도 대화를 안 하겠다는 거고 손님한테 얼굴 안 보여주겠다는 거고 안 보다가 장사를 진짜 해.
응. 어이없어. 어이없어!
그치? 예, 맞습니다.
잘못했죠요.
말인 것 같아요. 신뢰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.
잘못했죠요. 잘못했죠요? 애기? 잘못했죠요?
그럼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장사하면서 까만 마스크 안 쓰는 거예요?
잘못했어요. 해봐.
예, 안 쓰겠습니다.
잘못했어요. 애기가. 알았어, 봐줄게요. 소리 지르면 안 돼요.
일반적인 타코야키하고 지금 사장님이 만든 타코야키하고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?
알겠지요? 아기씨,
차이가
아기씨, 소리 지르지 않기 약속.
가무는 그냥 오징어고 저는 좀 채삭도
어머, 대답도 안 해? 약속해요. 옳지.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사랑해. 어?
오징어 다리 중에 두 개 있잖아요.
사랑해요.